거부권 남발하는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방송법, 노조법, 거부권 행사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방송장악 획책하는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네, 조금 전 국무회의에서 노조법 2, 3조 개정안에 대해서 또다시 거부권을 의결했습니다. 노조법의 개정 문제는 열악한 한국 사회의 노동자들 현실을 바꿀 것인가, 계속 쓰러지고 죽어나가게 유지할 것인가의 싸움입니다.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한 해법을 노동자들의 권리를 강화하는 것으로 풀어보자는 우리들의 절규를 윤석열 정권은 또다시 외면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일하다 죽는 사회가, 노동자의 권리가 박탈된 사회가, 노동자가 불행한 사회가 유지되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노조법을 거부한 윤석열 정권과 더 이상 같이 할 수 없다 생각합니다. 노동자들의 권리를, 우리 사회의 진전과 변화를 거부하는 자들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투쟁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노조법의 거부가 윤석열 정권에 대한 민중의 거부로, 노동자의 거부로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민주노총은 하반기 전면적인 정권 퇴진 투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존재하는 한 노동자의 삶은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하루하루는 노동자의 고통, 불행이 하루하루 지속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노조법을 관철하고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윤석열 정권의 퇴진을 위해 힘차게 싸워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노동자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이제 노동자들이 다시 거리에서 나서고 싸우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는 투쟁 전면적으로 함께합시다. 투쟁!
예상했지만 속전속결로 윤석열 정부는 노조법 2, 3조 개정안에 거부권을 의결했습니다.
벌써 20번째 거부권 행사입니다.
노조법 2조 3조 개정법은 노동기본권 보장법입니다. 특히 가장 열악한 처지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권 보장법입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2조는 진짜 사장 책임법, 진짜 사장이 교섭할 책임이 있다, 문제 해결할 책임이 있다 이런 거고요. 노조법 3조 개정안은 손배폭탄 방지법, 그래서 2조 3조를 합쳐서 노동권 보장법, 노동기본권 보장법이다. 특히 비정규직 노동기본권 보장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는 이 개정안이 경영활동을 위축시킬 것이며 회사의 발전을 가로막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회사는 경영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노동자의 것이기도 합니다. 사용자의 불법 부당행위는 도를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이를 두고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윤 정부가 이번에도 거부권 행사로 노동자들을 강제로 입을 틀어 막는다면 이에 따른 강력한 심판으로 천벌을 각오해야 할 것입니다.
예. 윤석열 정권은 노동자 시민을 버렸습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조차 거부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한 거부투쟁, 퇴진투쟁 해야 합니다. 노동자들이 먼저 나서겠습니다. 민주노총이 먼저 나서겠습니다. 윤석열 퇴진 그 전면적인 투쟁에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예, 반갑습니다. 금속노조 부위원장 박상만입니다. 며칠 전 윤석열 대통령이 저희 고향인 통영중앙시장을 방문했습니다. 회를 먹으면서 소주도 한 잔 했는지 안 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금속노조의 대다수의 조합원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차라리 휴가를 간 윤석열이가 더 낫다. 없는 게 더 낫다. 돌아오지 않으면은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할 것이니까 이렇게 기대를 했지만은 살아서 돌아와서 또 결국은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저희 금속노조는 지치지 않고 거부권 통과될 때까지, 쟁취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정말 덥습니다. 정말 짜증나게 덥습니다. 근데 이 더위보다 저들의 윤석열 정부의 하는 행태, 이 폭염보다 정말 짜증나고 분노스럽습니다. 노조법, 우리 노동자들의 생존권 사수 기본권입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권리 조금이라도 보장받자는 기본법입니다. 이 기본조차도 거부하는 윤석열 정부 퇴진하는 시키는 그런 투쟁, 공공운수노조가 여기에 있는 이 산별동지들과 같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네, 극소수의 기득권과 하나가 되어 절대다수 노동자와 농민, 서민과 대결 구도를 갖고 있는 윤석열 정부, 민주노총을 비롯해서 전국의 모든 진보진영과 함께 공무노조도 퇴진투쟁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투쟁!
윤석열 정부하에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한 법안 제정이 더 이상 힘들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 같습니다. 건설 노동자들은 윤석열 정권 퇴진 투쟁에 앞장서서 새로운 새로운 집권 세력을 만들어내는 데 힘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민주노총의 많은 조합원들은 이미 윤석열 정권에 대한 그 어떤 기대도 없습니다. 노조법 2, 3조에 대한 거부권 행사는 그것에 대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제 서비스연맹은 윤석열 퇴진 광장 투쟁을 여는데 가장 앞장에서 주장하겠습니다. 투쟁!
무려 21년입니다. 또 다른 김용균 노동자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배달호 열사가, 쌍용차 노동자가, 그리고 그 가족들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싸웠던 세월이 벌써 강산이 두 번 변할 그 긴 세월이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은 이러한 노동자들을 사지로 몰아넣는 결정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배운 것이라고는 거부권 행사밖에 모르는가 봅니다. 유초중고 학교를 다니는 동안 고작 이거밖에 배우지 않고 졸업했다니 교사 노동자로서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마음껏 거부하십시오. 10번, 20번 켜켜이 쌓이는 이 거부권이 결국은 당신의 목을 날리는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투쟁!
교수노조 위원장 남정입니다. 예. 노조법 2, 3조 거부권을 규탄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수들은 단체 행동권이 없는 완전한 노동삼권을 보장받고 있는 노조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완전한 노동삼권을 위해서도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거부권 남발하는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방송법, 노조법, 거부권 행사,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네, 헌법 유린, 국제협약 위반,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